드론 알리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최대 72% 할인. 최대 72% 할인 완전 대박. 혁신의 신형 GT3 드론을 소개합니다. 드론 조작이 복잡해서 고민하셨던 분들, 고화질 촬영이 힘들었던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신형 GT3 드론은 누구나 쉽게 조작 가능한 편리함과 8K HD 듀얼 카메라로 생생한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이젠 누구나 손쉽게 비행하며 프로 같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신형 GT3로 더 선명한 영상을 편리하게 찍으면서 안정적인 비행으로 상쾌한 경험을 즐겼습니다. 최대 72% 할인된 신형 GT3 드론으로 드론 비행의 new wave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세상에 없던 8K 비행 촬영 시대가 왔습니다. 고화질 영상이 필요한 전문가 그리고 조작이 쉬운 경량 드론을 찾는 초보자 모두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Xiaomi 미지아 V908 카메라 드론은 8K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놀랍게도 무게는 단 249g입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죠. 브러시리스 모터와 시각적 회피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 전문가부터 드론 입문자까지 모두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8K 영상 품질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멋진 영상을 남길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 첫 드론으로도 완벽한 이 제품을 최대 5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접고 펼치며 4K로 세상을 담다. E88 프로페셔널 HD 4K 드론은 아이들이 쉽게 조종할 수 있도록 설계된 최상의 드론입니다. 부모님들께서 꿈꾸던 고성능 드론을 이제 현실로 만나보세요. 4K 카메라의 놀라운 해상도로 여러분의 일상을 촬영해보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안정적인 비행을 위한 고도 유지 모드와 실시간 와이파이 전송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자녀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아이들이 혼자서도 능숙하게 조종한다는 칭찬이 자자합니다. 게다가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을 고화질 영상으로 간직할 수 있습니다. 지금 E88 드론과 함께 여러분의 창의력을 비상시켜보세요.